안녕하세요. 식물을 사랑하고 식물과 함께하는 식물생활입니다. 어, 가을 날씨가 요즘 너무 좋아서 매일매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오늘은 그동안 분갈이 하면서 떨어진 잎들을 잎꽂이 하려고 합니다. 어, 보시면 새 얼굴이 아주 작게 나오고 뿌리도 조금 나왔어요. 뿌리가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뿌리가 나와서 이제 흙에 심어주려고 합니다. 잎을 떼자마자 바로 흙에 올려놓거나 얕게 흙 위에 꽂아주셔도 되는데, 어, 제가 그냥 방치 수준으로 두었더니, 어, 웃자라기도 하고 꾀재재한 모습이에요. 어, 잎에 이렇게 이름을 제가 발디라고 써놨는데 이렇게 써놓으면, 어, 나중에 찾기가 쉽더라고요. 근데 안 써놓은 게 더 많습니다. 가을에 잎꽂이를 하면 겨울 동안 빛도 부족하고 실내에 두다 보니까 웃자라는 경우가 많긴 하는데요. 그래도 잎들을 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잎꽂이를 하고 봄에 너무 웃자라면 다시 적심을 해줘서, 어, 뿌리를 다시 내리면 돼요. 봄에는 뿌리가 다시 금방 내려서 여름까지 성장을 많이 합니다. 잎꽂이를 시작해 볼게요. 어, 제가 잎꽂이는 우선 흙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서, 어, 이렇게 두부 케이스처럼 넓고 좀 얕은 곳에 해주면 한 곳에 많이 할 수 있어서 관리하기가 편해요. 어, 잎꽂이가 여러 개로 나눠져 있으면 관리하기가 조금 번거로울 수가 있어서 저는 여기에 흙을 얇게 깔았어요. 흙은 일반 배양토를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잎꽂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아가들이라서 영양도 필요하고 뿌리 내릴 수 있는 부드러운 흙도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 배양토에다가 잎꽂이를 하였습니다. 잎을 살짝 비스듬히 흙에 그대로 정말 살짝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꽂아줍니다. 이번 잎꽂이는 종류가 서너 가지 정도 되고요. 발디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흙이 부드러워서 뿌리가 잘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얼굴만 나오고 뿌리가 나오지 않은 경우에는 어, 결국은 잎꽂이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긴 해요. 어, 지금 꽂은 잎은 도테랑 잎을 뗀 것 같은데요. 제가 도테랑은 그래도 잎꽂이를 몇 번 성공을 하였기 때문에 잎을 꽂아두고 뿌리를 기다리도록 할게요. 지금 꽂는 이 잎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어, 잎의 앞뒤를 확인해서 앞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꽂아주셔야 새 얼굴이 예쁘게 올라와요. 뒤집어서 꽂아도, 어, 새 얼굴이 나오긴 하는데요. 예쁘게 나오지 않고 이미 땅속에서, 어, 줄기가 한번 길게 웃자란 다음에 얼굴이 나오니까 예쁘지가 않겠죠. 꼭 앞뒤 확인해서 꽂아주세요. 이 잎은 핑크 프리티 잎인데요. 정말 아기인데도 얼굴이 너무 앙증맞고 예뻐요. 진짜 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나머지 잎들도 가지런히 모두 모두 꽂아줍니다. 이제 잎꽂이를 모두 하였는데요. 어, 내년 봄 정도는 되어야 분갈이 할 정도로 많이 자라겠죠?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잎꽂이 잎들이 대부분 뿌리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분무를 살짝 해줄게요. 뿌리가 없는 잎을 잎꽂이 할 때는 분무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뿌리 확인 후에 물을 주시면 돼요. 잎꽂이는 물을 자주 주어도 무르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물을 너무 안 주면 오히려 성장이 너무 더뎌서 키우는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물을 하루에 한 번 정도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살짝 뿌려줍니다. 이 아이가 잎꽂이로 키운 발디인데요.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발디는 워낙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라서 저처럼 초보 다육맘도 잘 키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쁘죠? 가을이라 속잎은 짧고 통통해지고 색도 물이 조금 들었습니다. 이 잎꽂이가 이렇게 클 때까지 제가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가을날 되세요.